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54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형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41절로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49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41절로부터 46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참된 믿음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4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말한 내용이 무엇인가요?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고 했습니다. 올라가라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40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그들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였습니다. 불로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오직 여호와만 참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확정된 후에 거짓 우상을 제거하는 의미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그 현장에 아합 왕이 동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아합 왕에게 올라가라는 이 말은 기손 시내에서 갈멜산 위에 아합 왕을 위해 준비된 장막으로 이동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먹고 마시라고 말했습니다. 갈멜산에서 영적 대기를 하는 동안 그것을 지켜보느라 마음을 졸이며 식사도 못한 아합 왕에게 먹고 마시며 휴식하라는 의미입니다. 아합 왕에게 먹고 마시는 휴식, 참된 안식을 말할 수 있었던 이유, 근거가 있습니다. 이에 관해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크다는 이 단어는 시끄러운 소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엘리야 선지자는 비에 관한 크고 시끄러운 소리를 들었다고 아합 왕에게 말한 것입니다. 이에 관해 43절 말씀에 보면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 아무것도 없다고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였습니다. 비가 내릴 만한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왜 엘리야 선지자는 크고 시끄러운 비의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을까요? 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아합 왕에게 보내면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비에 관한 하나님의 약속을 엘리야 선지자는 믿고 확신했습니다. 그 믿음이 엘리야 선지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곧 내리실 비의 큰 소리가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비가 내리면 가뭄으로 인한 근심과 고통이 해결됩니다. 그러므로 아합 왕에게 먹고 마시라고 말한 이 내용은 참된 안식과 평안의 소식을 전했던 것이죠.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입술의 말을 통해 드러나고 믿음의 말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찾아온 그 사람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대하며 입술로 시인하고 고백한 너의 믿음의 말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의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입술로 하는 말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확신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합니다. 그 믿음의 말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됨을 분명히 믿습니다. 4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묻고, 두 사람이 갈멜산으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과 목적은 전혀 다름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은 먹고 마시기 위해 자신의 거처로 올라갔습니다. 갈멜산의 영적 대결을 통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이 거짓되고 헛되다는 사실과 오직 여호와만 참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합 왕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으로 돌이켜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아합 왕은 먹고 마시기 위해 자신의 거처로 올라갔습니다. 자신의 유익만, 자신의 배만 채우는 그러한 삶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엘리야 선지자는 기도하기 위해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추구하는 삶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두 부류의 삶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합 왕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지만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는 지혜가 없습니다. 그저 먹고 마시는 일에만, 자신의 유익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엘리야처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고 깨닫게 되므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과 삶을 돌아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된 믿음에 관해 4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먼저 주목할 내용은 일곱 번째입니다. 43절 말씀에 보면 여섯 번째까지 아무것도 없다고 사방이 말했습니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비가 내릴 아무런 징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곱 번째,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참된 믿음은 끝까지 순종합니다. 이를 위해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곱째 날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전까지는 성이 무너지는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세로 순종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합니다. 이를 위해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세가 우리에게 요구됩니다. 이에 관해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말씀해 보시면 아합에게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라고 말했습니다. 하늘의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만 보고 큰 비가 내릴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리야 선지자는 왜 작은 구름만 보고 아합에게 비에 길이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가지고 내려가라고 말했을까요? 비를 내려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하늘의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아, 하나님이 큰 비를 내려주시는구나 믿음으로 아합에게 큰 비가 내릴 것이니까 길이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에 관해 야고보서 5장 16절에 보면 믿음의 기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오늘 본문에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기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말씀 45절에 보시면 조금 후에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본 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림으로 기도가 응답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있는 믿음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 믿음은 제일 먼저 우리 입술의 말을 통해 나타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을 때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어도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입으로 시인하고 입으로 선포하는 믿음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눈에 보이는 증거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갈멜산으로 두 사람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과 목적이 전혀 다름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합왕처럼 자신의 유익만을 추구하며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지 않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추구하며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입술의 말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믿음의 말, 믿음의 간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저녁에는 금요 기도회가 있는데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참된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 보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아무런 증거 없지만 믿음으로 엘리야 선지자는 큰 비의 소리를 들었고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면서 큰 비가 내릴 것을 믿고 확신하며 행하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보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보이고 듣는 믿음으로 행하게 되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는데 참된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대하며 입으로 시인하고 입으로 선포하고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기분 때문에, 감정 때문에 믿음의 말을 하지 않고 원망, 불평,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입술을 성령께서 다스림 되어 주셔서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대하고 힘으로 신뢰하고 입으로 선포하는 믿음의 말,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강도가 되게 역사하는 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뭄을 해결하고 큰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믿음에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가 해결되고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이 믿음 가지고 오늘 밤 금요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상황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으로 환경을 이기고, 믿음으로 상황들을 이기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